캐리어 건조기 히트펌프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런드리 버킷 접이식 빨래바구니 건조기 세탁 바구니도 함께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공간 절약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얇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집안의 동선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손잡이가 넓고 가장자리가 둥글게 마감되어 있어 무거운 빨래도 손쉽게 들고 나를 수 있습니다. 또한 방수 재질로 제작되어 물기와 냄새 관리가 용이하며 세탁기 일 회 분량을 충분히 담을 수 있는 적당한 크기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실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튼튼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고 칭찬합니다. 냄새 문제만 해결된다면 추가 구매를 고려할 만큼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제품은 일상 속에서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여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